네, 지금 현장 도착해서 사업 부지 살펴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왼쪽 마을이 친체로시, 저희가 공항을 건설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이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활주로, 저희가 지금 활주로 남단 쪽에서 북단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고도가 지금 4000m 정도 되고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 올라오기 전에 고산병 약을 하나씩 먹고 옵니다. 구름이 보시면은 되게 낮은 곳에 산에 가까이 걸쳐져 있죠. 만년설도 보이고, 저희가 여기에 친체로 공항을 건설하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Hola Iván, ¿cómo está? 또 <laughs> 여기 뒤에 보시는 부분이 저희가 활주로 북단에서 남단 쪽으로 쭉 뻗어지는 부지고요. 지금은 뒤에서 현장 점검차 지사님과 시공사 쪽에서 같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Gracias. 저녁 먹고 내일 다시 일정 소화를 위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랑 감자가 같이 들어간 탕을 먹을까 합니다. 리마에 비해서는 여기서는 온도가 좀 많이 춥네요. 네. 그리고 여기도 나름 3200m가 넘는 고산 지역이라 조금만 빨리 걸으면 숨이 찹니다. 그래서 되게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찍어 먹거든요, 보통. 그러면 아주 기가 막혀요.
Señorita, ¿queremos compartir?
También es posible plato para
이리아트. 이제 스페인 점령당했던 흔적이 많이 남아있죠. 성당 앞에 이런 광장이 있는 게 네, 오늘 출장 오후 일정 다 보고 본사 회의 위해 지금 호텔방에서 잠깐 화상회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 회의는 페루 교통통신부와 페루 공항공사 그리고 공항공사 본사와 PMO가 합동으로 진행하는 회의로 항행시설에 대한 부분이 논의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회의 참석하겠습니다. Buenas noches, señor. Hola, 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출장 첫날 아침 마치고 다음날 오전 일정 소화하기 위해 호텔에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반, 회의가 아침 9시에 있어서 조금 일찍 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 호텔에서 출발하여 아침 지자체 회의를 위해 친체로 시청 앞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시청 앞에서 지역 주민 상대로 백신 접종을 하고 있네요. Muchas gracias.
Maybe the 10%, just the 10%.
출장 마치고 공항 가기 전에 잠깐 시장 들러서 과일 좀 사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메르카도 산 페드로라는 곳이고요. 쿠스코에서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Jugo de papaya, dos por favor. Sí. 네, 지금 출장 일정 다 마치고 쿠스코의 메르카도 산 페드로 시장에 나왔고요. 네, 여기서는 이제 기념품과 과일들을 많이 팝니다. 네, 고산 지역에서는 이런 파파야 주스를 마시는 게 좀 소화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로 이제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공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